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재이입니다. 드디어 명조 1.1 버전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바로 금희 체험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희 가챠 배너가 진짜 예쁘게 나왔습니다. 일러스트가 이제 용도 시선을 강탈하는 그런 압도적인 모습이 보이고, 금희도 몰랐지만 여기 허벅지에 점이 있더라고요. 저는 이제 얼굴에 점 하나밖에 못 봤는데 이 야벅지 안에 숨겨져 있는 귀여운 점도 이렇게 꼴림 포인트가 되겠고, 바로 인게임 체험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캬, 예쁘게 뽑혔구만. 여기 가슴도 조그맣게 요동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넣을게.
게요.
와, 뿔 뭐야? 손잡이야?
네, 소원은 이루어질 거예요.
싱글 뭐야 이거. 이거 방금 보셨다시피 여기 안쪽에도 허벅지 안쪽에 점 하나, 그리고 얼굴에 점 하나, 이렇게 꼴림점 두 개 존재하고요. 네, 도도하게 우아하게 걷는 모습입니다. 가슴도 좌우 좌우 열심히 흔들리고 있고, 달리는 모습. 빵댕이가 약간 귀엽게 실룩거리고 있고요. 평타 모션 보겠습니다. 와, 이용.
아?
와, 씨, 멋있다잉. 역시 용이 진짜 간지의 상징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타 4번을 치니까 이렇게 이 스킬이 강화가 된 모습이 보이고요. 핫! 방금 내려다보는 눈빛이 상당히 마음에 드네? 강공격. 야, 낙공? 오! 이야. 이거거든. 와, 제대로 보이는데? 야, 맛있다. 이건 그냥 기본 이 스킬 그냥 날아가면서 추러럭 때리는 거고, 평타 4번 때렸을 때 이거 강화가 되는, 한 번 더 누르면 오, 용이 그냥 힘차게 솟구치는 제 아침에 똘똘이를 보는 것 같습니다. 한번 실전까지 가볼게요. 일단 평타 4번 때려가지고 이거 쓴 다음에 여기서 평타를 더 때리면은 한 번 더 강화가 되고, 와, 이거구만. 용 브레스.
이 상태가 뭔가 뭐가 진입한 것 같고, 이거 게이지가 용이 됐죠? 한 번 더 용. 와, 뭔가 보이스가 없는 게 아쉽네. 보이스가 있는 것도 랜덤인가? 발동하고 바로 이 스킬 발동하면은 응기! 아, 이렇게 해서 상태에 진입을 하고 프레스. 아, 강력한데요? 궁극기까지.
모든 악을 없애소서.
아, 목소리까지 마음에 듭니다. 진짜 당찬 금주의 영윤 우리 금희였습니다. 이 정도 체형이면 진짜 섹시 slender의 표본이 아닐까? 교과서라고 생각합니다. 날씬한 체형에 이 체형에 어울리는 아담한 가슴까지, 그리고 꼴림점,
기도하고 싶은 게 있나요? 대신 기도해드릴게요.
대사에 맞게 방금 입모양도 뻐끔뻐끔 거리는 것도 있었죠.
네, 소원은 이루어질 거예요.
내 소원이 뭔 줄 알고. <laughs> 와, 이거 억밑살도 이게, 이거 투명해지는 거 진짜, 아우, 이거 윤곽이, 상당히 매력적인 친구네요. 이거 특히 이거 낙공할 때, 살짝 벌려주는 이 모습 아름답습니다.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네, 이렇게 금희 체험까지 마쳐봤는데요. 제가 장리를 뽑으려고 이제 금희는 넘길까 생각을 했었는데 숨겨져 있던 꼴림점까지 찾아버려가지고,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용이 나온다는 모습이 일단 확실히 간지가 나고, 마음에 드는데 이거 뽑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가챠 계획이 살짝 어긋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제 금희를 뽑을지 말지 가챠 계획을 한 번 더 수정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